안녕하십니까? 수완이 아시마켓 몰내에 위치한 엘리트 학원 원장 앤디 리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명문대학 뉴욕 University, 일명 엔와이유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학은 뉴욕의 심장부 맨하튼에 위치해 있어서 도시와 캠퍼스의 경계를 허문 독특한 교육 환경으로 유명합니다. 천팔백삼십일 년에 설립된 엔와이유는 현재 학부생 약 이만 구천 명, 대학원생 약 이만 팔천 명이 재학 중인 대형 사립대학으로서 워싱턴 스퀘어를 중심으로 한 그린위치 빌리지 캠퍼스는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에 자리 잡고 있으며 브루클린 캠퍼스는 엔지니어링 및 테크놀로지 중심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특히 엔와이유는 아부다비, 상하이를 포함한 글로벌 캠퍼스 네트워크를 통해 진정한 의미의 국제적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엔와이유의 입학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십일만 삼천오백칠십사 명이 지원했고요. 그중 만 육백팔십구 명만이 합격의 기쁨을 누렸으며 이는 약 구 점 사 퍼센트의 합격률을 보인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여학생 지원자가 육만 팔천사백오십칠 명으로 남학생 사만 오천백십칠 명보다 훨씬 많았다는 것입니다. 합격생의 SAT 점수를 보면 상위 이십오 퍼센트 기준 천오백오십 점, 중간점은 천오백이십 점을 기록했습니다. 에이씨티의 경우 상위 이십오 퍼센트가 삼십오 점, 중간 점수는 삼십사 점으로 매우 높은 수준을 보여줍니다. 고교 성적의 경우 합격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피에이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칠오 이상을 기록했으며 이는 엔와이유가 얼마나 학업 성취도를 중요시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엔와이유는 입학 전형 시 다음 요소들을 매우 중요하게 고려합니다. Academic factor 중에는 첫째, Rigor of Secondary School Record, 고교 교과 과정의 난이도입니다. 에이피, 아이비, Honors 등 도전적인 과목 수강을 매우 중요하게 고려합니다. 둘째, 학업 성적, 지피에이입니다. 단순한 점수가 아닌 성적의 상승 곡선도 중요하게 봅니다. 셋째, 추천서입니다. 교사와 카운슬러가 보는 여러분의 모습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넷째, 에세이입니다. 엔와이유가 왜 여러분에게 맞는 학교인지, 여러분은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 진정성 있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Non-academic factor 중에 매우 중요하게 고려하는 것은 인성과 개인적 자질입니다. 즉 리더십, 창의성에 대한 이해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대학은 Early Decision 전형이 있는데요. Early Decision 일 차는 십일월 일일, Early Decision 이 차는 일월 일일이 마감이며 약 삼십 퍼센트의 학생이 이 전형을 통해 입학하고 있습니다. Regular Decision은 일월 오일이 마감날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학년도 기준 연간 학비는 육만 이천칠백구십육 불이고요. 기숙사 비용은 이만 삼천오백삼십 불로 총 학비는 일 년에 약 팔만 칠천 불에 달합니다. 하지만 엔와이유는 최근 NYU Promise라는 획기적인 재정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즉 가족 소득이 십만 불 이하인 학생들에게는 등록금 전액 지원이 보장됩니다. 이는 국내외 학생 모두에게 적용되겠습니다. 또한 재학생의 약 육십 퍼센트가 어떤 형태로든 재정 지원을 받고 있으며 평균 지원액은 일 년에 육만 육천육백이십사 불에 달합니다.
엔와이유의 교육 환경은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학생 대 교수 비율이 팔 대 일로 강도 있고 면밀한 교육이 가능하며 전체 수업의 오십구 퍼센트가 이십 명 이하의 소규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Tisch School of Art, Stern School of Business, Gallaudet School of Individualized Study 등 특화된 단과대학들은 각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신입생의 팔십삼 퍼센트가 캠퍼스 기숙사에 거주하며 뉴욕시 곳곳에 기숙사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삼백 개 이상의 학생단체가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운동은 Division 원에 속해 있습니다. 특히 예술 문화활동이 매우 활발하며 연극무대와 미술관, 박물관이 캠퍼스 가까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엔와이유의 사 년제 졸업률은 칠십육 퍼센트, 육 년 내 졸업률이 팔십구 퍼센트에 달하며 신입생 유지율은 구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졸업생들은 골드만삭스, 구글, 아마존 등 유수 기업과 주요 대학원, 전문대학원으로 진출하고 있으며 특히 예술, 미디어, 금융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와이유는 단순한 대학이 아닌 뉴욕시라는 거대한 캠퍼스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철저한 준비와 열정이 있다면 여러분의 꿈을 이곳에서 이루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